될 것 같아요. 아직도 네. 다 같이 오케이 시작. 오케이. 우리 앞에 어머니들이 제가 땀을 막 흘렸더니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? 어머, 오늘 점심은 물냉면인가 보다. 지금 저 강사가 육수를 엄청 뽑고 있다 지금. <laughs> 네, 제가 어르신들한테 기운을 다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하니까 우리 어머니가 앞에서 아유 아유. <laughs> 어르신들 그저 저는 다른 거 안 바랍니다. 어르신들이 건강해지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아프지 마셔야 돼요. 옆 사람한테도 오케이 시작! 네, 자, 그렇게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어르신들하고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. 제가 한 2시간 놀아야 되는데 1시간 놀래니까 모질해요, 이렇게. 네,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하고 마지막에 제 이제 메시지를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신나게 웃고 떠들고 하는 걸로 끝나시면 안 돼요. 이 기운을 다 전파해 주셔야 돼요. 어르신들 전도하러 다니시죠? 주보지 갖고 다니시죠? 거기 가서 교회 나오세요. 이거보다 다 같이 주보지 딱 들고 저 따라 하세요. 교회 나오세요. <laughs> 다시 한번 교회 나오세요. <laughs> 다 같이 아하하하 시작. 아하하. 어르신들 웃는 법 알려드리는 거예요. 하하하 하려면 안 나와요. 해보세요. 시작. 하하하. 잘 안 나와요. 아하하하. 잘 나오죠? 자, 교회 나오세요. 자, 다 같이 교회 나오세요부터 시작. 교회 나오세요. 아하하하하하하하. 아하. 왜 웃다 마세요? 아, 그 사람이 교회 나올 때까지 웃어야지요. 다시 한번 교회 나오세요. 아하하하하하. 어머니 일로 와봐봐. 일어나실 수 있으세요? 자, 뒤로 돌아. 우리 어머니가 제일 잘하셔서 보세요. 자, 다 같이 저랑 같이 교회 나오세요. 시작. 아하하하하하. 박수 한번 주세요. 어머니 앉으세요. 앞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죠? 정말 잘하실 수 있죠? 교회 나오시고 교회 모두 다 이렇게 이 좋은 곳에 나만 나오지 마시고요. 다 모시고 오세요. 그래야 더 행복해집니다. 행복은 나눌수록 더 행복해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오케이. 자, 요즘 굉장히 힘든 시절입니다. 우리 어르신들께서 한 그루의 나무가 돼주시고요. 한 자루의 초가 돼주셔야 돼요. 자, 다 같이 읽어보실 거예요. 시작! 한 그루의 나무가 숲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. 한 자루의 초가 어둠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.
자, 시작. 3%의 소금만으로 바닷물이 썩지 않듯이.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긍정의 나무가 돼주시고요. 이렇게 좋은 말씀 듣고 전도하시는 그 마음이 이 마을이, 이 지역이 다 긍정의 그런 지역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런 사명감을 갖고 이 자리에 모이신 겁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! 우리가 만약에 슬픈 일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선 울어주셔야 되고요. 정말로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선 웃어주셔야 돼요. 해주실 수 있죠? 오케이! 나는 할 수 있다! 자, 주먹을 쥐고 나는 할 수 있다! 하면 된다! 자, 옆 사람에게 말해주세요. 너도 할 수 있다! 그랬더니 우리 형님이 어디다 대고 반말이냐? <laughs> 잘해주실 수 있죠? 오케이. 여기 그러네. 형님이 이게 어디다 대고 반말이냐고 막. <laughs> 예, 너무 잘해주셨어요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손 붙잡고요. 제 시간이 끝나가요. 별로 안 아쉬우신가 봐요. 재미있으셨어요? 제 시간이 끝나가는데요. 우리 어르신들께 마지막으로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머니 어디 가세요? 요리 가려고?